마가복음 5장 35절에서부터 우리 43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 평강 이 시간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내 믿음을 보여라 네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믿음이 살린다, 믿음이 살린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에요, 영화 주라기 공원과 같은 일이 실제로 일어나게 됩니다. 공룡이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니라 빙하 속에 3만 년 동안이나 얼어 있었던 식물의 씨앗이요 발견이 되었고 그것을 땅에 심게 됐는데 이 씨앗이 3만 년 만에 심겨졌는데 싹이 나게 되고 꽃을 피게 된 겁니다. 그 꽃의 이름이 뭐냐? 실레네 스테노필라라는 식물입니다. 러시아 저 시베리아에 있는 깊은 빙하 속에서 잠자고 있던 아주 고대 식물 중에 하나였다고 해요. 그래서 화석같이 죽은 줄 알았는데 꽃이 자랄 수 없는 극지방이죠. 날씨가 추운 이렇게 영하의 날씨에 눈이 내리는 곳에서는 사실 꽃이 피기가 어려운데 그 지역에다가 이 꽃의 씨앗을 심게 되니까 그 추운 곳에서도 꽃을 피는 그러한 식물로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3만 년 동안이나 얼어 있었던 그 씨앗도 그 안에 무엇이 살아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생명이 살아 있었다라는 것이죠. 생명이 그 안에 있으면은 다시 심으면 자라게 되는 것이고, 결국 생명이 있으면은 그 자라는 것은 꽃이 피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작은 씨앗 안에 감춰진 생명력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이 생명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이 저와 여러분을 살아있는 성도다, 살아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여줄 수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바로 여러분 생명력입니다. 믿음 있는 성도는 살아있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요? 살아있는 성도가 되자.
그러니까 무엇이 우리를 살아있다고 한다고요? 믿음입니다. 믿음. 오늘 본문의 사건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된 사건이에요. 죽은 아이를 어떻게 살릴 수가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은 믿음으로 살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이 살린다라는 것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2025년에 우리의 삶에 어떤 절망적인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아, 이거 거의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문제라 할지라도 반드시 살리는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살리는 역사를 경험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살리시는 주님을 믿으라라는 것이요. 살리시는 주님을 믿으라. 23절에 보면 말씀하고 있어요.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아나게 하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면은 잘 살리는 사람이 있어요. 고장난 기계를 고쳐서 살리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뭐 어떤 가전제품이든지 간에 AS 센터에 가서 물건을 맡기게 되지만, 옛날에는 전파사라는 곳이 지역마다 마을마다 다 하나씩 있었습니다. 전파사 여러분 기억나시죠? 거기 가면은요, 고장난 가전제품들, 뭐 고장난 가구도 고치고 또 애들 고장난 장난감도 전파사에 가져가게 되면은 아저씨가 뚝딱뚝딱 이렇게 잘 고쳐냈습니다. 물론 이 어쩔 때는 뭐 고장난 물건이요, 부품이 없어서 선풍기 고치러 가면 어떤 집 가면은 아래는 흰색이고 머리는 검은색으로 그렇게 비슷한 부품으로 <laughs> 대충 맞춰서 이렇게 얼기설기 묶어서 고칠 때도 있지만, 아무튼 고장난 물건, 사용하지 못하고 죽은 물건을 다시 살려내는 그러한 기적의 손들이 있어요. 죽어가는 나무, 죽어가는 화초를 잘 가꿔서 살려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 죽어가는 식물 같은데, 아, 이분의 손에다가 이 나무, 이 식물 좀 살려달라라고 맡기게 되면은요, 아, 이거를 잘 이렇게 해갖고 사계절을 다 사는 그런 식물로 살리는 사람이 있어요. 죽어가는 환자를 긴급한 수술로 살리는 의사도 있습니다. 의사의 사명이 뭐예요? 환자를 살리는 거죠. 의사의 사명을 말할 때 우리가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말해요. 그 선서 중에는 이런 내용이 있어요. 나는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노라. 그러니까 의사의 사명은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이 자신들이 원하는 주장보다 앞서면은 안 되는 것이죠. 환자를 살리는 사람이 의사입니다. 지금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되었어요.
이 야이로는 회당장입니다. 회당장. 회당장은 누구일까요? 제사장과는 조금 다른 역할입니다. 지금 가버나움 동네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중요한 일을 결정하고 또 거기서 예배도 드리고 또 회의를 하는 그 모든 가장 중요한 유대인들의 장소가 회당이고, 그 회당을 총괄하고 회의를 주도하고 마을의 대소사를 결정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회당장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마을을 다스리는 촌장 정도의 역할도 될 수 있고, 오늘날로 말하면은 뭐 정치를 하는 국회의원 정도 되는 사람이 회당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만큼 권력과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마을에서는 힘 좀 쓰는 회당장이라 할지 몰라도 지금 병들어가고 죽어가는 딸에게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무능한 아버지에 불과했다라는 것이에요. 이 아버지가 하나밖에 없는 딸을 살리기 위해서 안 해본 일이 뭐고 못 해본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모든 것 다 해봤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됩니까? 누가복음 8장 42절에 보면은 12살 난 이 딸이 죽어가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She was dying. 그러니까 아무리 아버지가 딸에게 뭘 해주려고 노력을 아무리 해도 그 딸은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문제 앞에서 우리는 누구를 찾아야 될까요? 정말 이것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살리는 사람을 찾아야 살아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야이로는 마지막으로 누구를 찾아가게 됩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을 찾아가서 내 죽어가는 딸을 살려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23절에 말하고 있어요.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아나게 하소서 하거늘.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의 삶을 누구에게 맡겨야 될까? 살리시는 주님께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문제를요, 누가 가장 잘 살려낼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가장 잘 살리시고 불가능한 문제를 가능케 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만이 살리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엎드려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22절에 보면은 야이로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렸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회당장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렸다라는 것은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는 주님을 바라봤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무엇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요? 문제 앞에서 내가 주님께 엎드릴 수 있는 사람인가? 이것으로 우리의 믿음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있는 성도는요, 문제를 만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누구를 찾아갑니까? 주님을 찾아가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요, 과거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요, 바닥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 구성전에 있을 때도 보면은 우리가 본당도 있었지만 기도하러 모이는 성전, 솔로몬 성전은요, 바닥에 무릎 꿇고 기도를 했습니다. 요즘 애들은 다 이 의자 생활을 해서 그런지 바닥에 무릎 꿇는 거는 불편할 뿐만 아니라 바닥에 양반다리하고 앉아 있어도요, 엄청 힘들어합니다. 의자 생활하던 사람들은요, 외국인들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 식당 아직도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먹는 식당 있으면요, 상당히 불편해요. 양반다리하고 10분 앉아 있어도 다리가 막 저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무릎 꿇는 기도는요, 습관이 되어 있어야 돼요. 훈련이 된 사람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 앞에서 무조건 살리시는 주님을 찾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문제 만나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려고 성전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주님께 나갑니다. 긴급한 문제를 만났다? 긴급하게 금식하며 기도하고요. 긴 시간이 필요한 기도의 제목이다. 내가 자녀를 위해, 기업을 위해, 남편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면 20일, 40일 작정 기도하면서 매달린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문제 앞에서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성도는 연약한 사람이 아니라 누굽니까? 진짜 믿음 있는 성도라는 거예요. 믿음 있는 성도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보여야 할까? 주님께 엎드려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모습으로 믿음을 보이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릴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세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살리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 바로 믿기만 하라입니다. 따라합시다. 믿기만 하라. 오늘 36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믿음은 현재형이 돼야 돼요. 현재형. 믿음이 과거형이 되어버린다? 그것은 부정적 믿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보세요. 아내가 남편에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을 믿어. 이렇게 말하면요, 집의 분위기가 좋은데 아내가 말합니다. 나는 당신을 믿었다.
그러면 그때부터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서로가 믿는 부부가요, 나는 당신 믿어요 라고 말하면 행복한 드라마가 되는데 갑자기 무슨 아침 드라마 제목처럼 난 너를 믿었다, 난 너를 친구를 믿었다, 아내를 믿었다 이러면요, 과거가 되어버리면 이상합니다. 옛날에 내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나는 옛날에 교회를 믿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은 안 믿는다라는 것이에요. 옛날에는 신앙생활 했어도 옛날에 나도 예수님 믿었어. 지금은 예수님 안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또 믿음이 미래형도 되면 안 돼요. 미래형도. 이것도 믿음 없는 게 되어버립니다. 나는 나중에 때 되면 다 믿을 겁니다. 때가 되면은 예수님 믿을 겁니다. 이 말도요, 불확실한 믿음입니다. 지금은 내가 안 믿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언제나 무엇이 돼야 된다? 현재형이 돼야 돼요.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은 현재형이 돼야 된다. 나는 믿는다. 나는 믿고 있다. 나는 믿기만 한다. 지금 믿고 있어야 이 사람은 믿는 사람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에 가려고 하실 때에 야이로의 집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말하게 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미 딸이 죽었다라는 것이요. 35절에 보면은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Your daughter is dead. 당신 딸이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이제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옛날에는 믿었고 지금은 안 해도 돼. 예수님의 능력 의지하지 않아도 돼. 이미 죽었으니 다 끝나버렸다라고 사람들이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한번 잘 보세요. 사탄은 우리의 믿음을요, 과거형으로 만들어버려요. 기대와 희망을 갖고 시작했는데, 내가 믿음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말합니다. 이미 죽었어. 다 끝났어. 이미 실패했어. 이미 가능성 없어. 이런 말들이 들려오는 순간에요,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버려요. 지금 35절에 딸이 이미 죽었다고 말하면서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여기서 선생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이로에게 종들이 말하는 겁니다. 당신 딸이 이미 죽었으니까 예수님 의지하지 않아도 돼. 바쁜 예수님 모시고 집까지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예수님은 포기하고 집에 와서 장례나 치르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과거형이 되는 순간부터 예수님을 포기하게 만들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
내가 그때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었다. 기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소망을 갖지 못하게 만들어요. 주님을 찾지 않아도 되게 만들어버립니다. 이것은 여러분 주님의 음성이 아니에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오늘 36절 보세요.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중요한 말씀 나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Do not fear, only believe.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먹을 한번 불끈 쥘까요? 자꾸 추울 때 움직이셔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자. 예수님은 현재 믿음을 요구하고 계셔요. 예수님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아직 시작도 안 하셨어요. 그러니 포기하지 마라. 나를 여전히 붙잡아라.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난다라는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언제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살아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응답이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기만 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예수님을 믿었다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 끝까지 믿는다. 이 믿음이 반드시 살리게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이 살린다라는 것이, 믿음이 살린다. 41절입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자, 사람들의 의심의 말을 뒤로하고 예수님은 죽어있는 소녀에게 다가가시게 됩니다. 사람들은 죽었다라고 말하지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9절에 보면은요, 이 아이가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This child is not dead, but sleeping. 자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현실적으로 보면은 이 아이는 죽은 게 맞습니다. 죽은 사람과 잠자는 사람을 구분하지 못합니까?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아무리 죽은 듯 자고 있어도 잠자고 있는 사람은 흔들면 일어납니다. 지금 이 아이는 죽은 게 맞습니다. 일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미국에서 장례식을 하게 될 때에, 미국 장례식은 보통 교회에서 할 때가 있어요. 언젠가 교회에서 장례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배당 한가운데에 이렇게 이 관을 갖다 놨어요. 만약에 여러분 예배당에 관 갖다 놓으면은 저도 엄청난 문화 충격이었어요. 아, 미국 가니까 교회에서 장을, 교회장이라 하길래 우리는 교회장이라 하면 교회에서 장례식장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게 교회장인데 말 그대로 진짜 교회에서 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앞에다가 강대상 앞에 이만한 관을 이렇게 갖다 놨으면 한번 상상을 해보시고, 우리 예배당에 관 갖다 놨다고.
그래서 관은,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관을 밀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관 볼 일이 별로 없잖아요. 요즘은 옛날 시골에서나 봤지. 지금 장례식장 관 볼 때는 이제 발인하고 나서 나갈 때 운구차 실을 때나 관을 보는데, 미국은요, 관을 딱 보니까 우리나라는 다 밀봉을 하지만 미국 관은요, 문이 있어요. 말 그대로 뚜껑이 있어요. 뚜껑. 근데 두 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상체 부분과 하체 부분에 뚜껑이 되어 있고, 진짜 우리말로 관뚜껑을 열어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리부터 배꼽이 있는 데까지 문을 열어, 이 뚜껑을 이렇게 열어놓고 다리 쪽은 닫아버려요. 그리고 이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드릴 때 관뚜껑 열어놓고 예배 드려요. 그러면은 돌아가신 분이 여자라면은 이 이쁜 드레스를 입혀놓고, 돌아가신 분이 남자라면은 넥타이까지 맨 다음에 셔츠 입혀놓고, 돌아가신 분 정장을 입혀놓고 이렇게 관 안에다가 모셔둡니다. 그러면요, 이제 관뚜껑을 열렸으니까 돌아가신 분 얼굴이 보이잖아요. 저도 이제 예배를 드리면은 이 <laughs> 얼굴을 보고 기도를 하고 그분은 이제 천국 가시게 기도를 해요. 그러면은 죽은 사람이잖아요. 죽은 사람이니까 얼굴에 핏기가 없으니까 메이크업을 합니다. 화장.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표현해? 화장하면 태워버린다는 게 아니라 얼굴에 화장을 해요. 여성분이면 이렇게 루즈도 바르고 화장하고, 남자들도 이렇게 약간 얼굴을 노랗게 핏기가 있는 사람처럼 화장을 해놓고 관뚜껑을 열어놓는데, 가만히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요, 죽은 사람과 살아있는 사람은 아무리 화장을 해도 그 모습의 차이가 있습니다. 피부에 핏기가 없어요. 그리고 돌아가신 분은요, 살아있는 사람보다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기운이 느껴져요. 아, 이 사람 죽었구나, 이 사람은 잠자는 사람이구나. 여러분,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 없습니다. 지금 사람들이요, 이 아이가 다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누구까지 찾아옵니까? 마태복음 보면 피리 부는 사람들이 집 앞에 다 와 있어요. 이 말은 뭡니까? 상여꾼들이 다 와서 곡소리 내고 있고, 애가 죽었으니까 지금 이 아이 데리고 나가서 장례 치를 준비를 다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는 겁니다. 이 아이 죽은 게 아니라 자고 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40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비웃더라라고 말씀하고요. 비웃더라. 이걸 잘 보세요. 믿음 없는 사람들은요, 믿음의 말을 하면 반응이 이래요. 비웃어요. 비웃어. 불가능한 가운데 할 수 있다고 말하면요, 해보시오. 비웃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면은 그걸 귀담아 듣지를 않아요. 이것이 믿음으로 볼 줄 아는 사람과 믿음으로 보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예요. 예수님은 비웃는 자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40절에 보면은 다 내쫓아버려요. 내쫓아버려요. 그리고 그 아이의 부모, 즉 야이로와 예수님과 제자 몇 명만 데리고 그 잠자고 있는 아이에게 주님은 들어가십니다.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이 누구일까? 믿음 있는 사람만 기적을 경험할 자격이 있어요. 은혜는 누가 경험합니까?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은혜 받을 자격도 없어요. 그러나 믿는 자는 반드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믿는 자는 반드시 살아남을 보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이가 잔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어떻게 합니까? 41절에 마치 진짜 자고 있는 아이를 깨우듯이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깨어나라 라고 아이를 깨우시게 돼요. 죽은 아이가 어떻게 됩니까? 살아나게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이 아이를 다시 살게 했어요. 무엇이 죽은 자를 살렸어요? 믿음이 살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 믿음으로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믿음으로 살아나는 2025년이 돼야 돼요. 어떤 두려움과 또 우리가 절망의 문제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 우리를 살리시는 주님을 믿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병원도 보면은 일반의와 전문의가 있어요. 일반의는 의사 면허 받으면 일반의예요. 전문의는요, 의사 면허 뿐만 아니라 인턴 과정, 레지던트 과정, 그리고 전문의 시험 봐야 이 병원의 의사가 전문의입니다. 우리 다 그래서 어디가 된다? 전문의 의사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의사 되는 거예요. 중요한 인생의 문제 앞에서 세상의 경험자들, 세상의 보편적 이론들, 거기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맡기지 마세요. 전문의가 되시는 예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의 어떤 부분에 믿음이 필요한지를 보시고 그 문제를 반드시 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어떻게 보이라고요? 기도하는 성도가 믿음 있는 성도예요. 문제 앞에 작정기도도 하시고 때로는 금식기도도 하시고 20일 40일 새벽기도 작정하시면서 기도하세요. 기도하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면 주님 반드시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믿기만 하세요. 믿기만. 믿음은 현재형이 돼야 돼요. 내가 믿었다, 이게 아닙니다. 믿을 것이다, 아니에요. 내가 지금 믿습니다. 믿기만 해라 라는 고백을 할 때 그 믿음이 역사를 이뤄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반드시 살리는 거예요. 믿음이 살리는 겁니다. 믿음을 보면은 이 사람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것이 보여요. 말라버린 씨앗, 3만 년 동안 죽어있는 씨앗도요, 믿음으로 심으면 자라게 되는 것처럼 믿음이 살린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나는 믿음으로 2025년 살아가는 우리 모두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소녀여 일어나라, 달리다굼. 우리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살리신 기적의 사건을 우리의 삶에 대입합니다. 하나님, 2025년 많은 사람들이 암울한 시대 가운데 이제 경제가 죽었고 삶이 죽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주님 반드시 다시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믿음으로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고 이 믿음으로 특별 새벽 기도를 도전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2025년도 믿음이 살리고 믿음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정성껏 기도의 제목을 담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삶에 살아나야 될 순간과 살아나야 될 기도의 제목을 담아 드릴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간절한 기도 주여 들어주시고 이 새벽에도 우리를 다시 일으키고 세워주시고 반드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